형, 아버지는 좀 어떠셔?
아, 뭐하러 나왔어? 요즘 근데 세월 좋구만. 아애비 코풀 좀 들었다고 홀랑 병사를 나와. 기왕 나왔으니 닭이나 한 마리 잡아먹고 가. 어여 나가봐.
형, 아버지가 병원에서 그러시대. 돌아가시기 전에 소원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형이 판사 되는 거 보는 거고 또 하나는 며느리 보는 거라고.
뭐야? 무슨 소리야? 아니, 시방 내가 들은 게 무슨 소리야? 시험을 안 치겠다?
얼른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려야.
임자 입 닫아. 뭐야, 무슨 소리야?
죄송합니다. 나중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나중에요.
입 닫으라고요, 네. 아니, 다시 말해봐. 그래서
전 판사고 검사고 되고 싶지 않습니다. 사법고시 같은 것 칠 수 없습니다.
어째서?
아버님, 이해해 주십시오. 저 집으로 와서 여기서 살게 해 주십시오. 저 시험 못 칩니다. 시험 칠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이 없다. 어디서 나라에서 그러는 게 너 시험 치지 말라고?
아닙니다.
아니면
아버지.
이놈이
아이고, 우석 아버지. 아이고, 왜 그러세요?
이겨!
참, 아이고.
애비가 자식한테 가르치는 게요.
아유, 글쎄, 참, 아유, 아이고, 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다시 말해봐, 이놈아. 다시 말해봐, 이 못된 놈.
아이고, 왜 이러세요?
아버지.
다시 말해봐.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슨 설명을 해, 이리 와. 다시 말해봐. 우석아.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저.
아버지.
형, 여기로 돌아오겠다고? 여기가 어딘데 형 마음대로 돌아오고 말고요?
영석아.
형은 어찌 지 생각만 하는겨? 형만 맘 편하게 살겠다고? 형만 맘 편하게 살면 되는겨? 그래도 되는겨?
우석아. 예. 넌 잘할 수 있을겨. 내가 알아. 넌 잘할 수 있을겨.
예.
이 정도라고 합니다. 매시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그자입니다.
이번에 수고가 많았어.
분부만 내려주십시오. 저와 제 밑에 있는 애들은 회장님을 위해서 목숨 바칠 각오가 돼 있습니다.
고맙군. 그 얼마나 돼가고 있어?
서울 지역 12개 슬롯머신 업소하고는 이미 얘기 끝냈습니다.
워낙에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갖고요. 생각보다 일이 빨리 끝났습니다. 저 오성관광호텔만 하더라도.
지방은 어떻게 됐나?
현재 추진 중입니다. 임대권을 살 수 없는 데는 지분을 살 예정입니다.
이 제일 큰 데가 어디야?
역시 오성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사들인 지분은 얼마나 돼?
35%입니다. 그 나머지는 공모주라고 해갖고요. 공무원들한테 조금씩 나눠준 것도 있고 또
박성철 이름으로 15% 줘. 그리고 장무상으로 우리가 15% 매입한 걸로 하고 20%는 다른 이름으로 매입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겠습니다. 나머지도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 일솜씨가 아주 좋더구만.
저야 명하신 대로만 했을 뿐입니다.
여기 본고 변변치 않지?
아이고, 저야 돈 때문에 일하는 건 아닙니다.
빠친코 몇 대 지분을 이 부장 명의로 해둘 생각이야. 대신에 다른 업소 돌봐줘야 되겠어. 할 수 있겠나?
물론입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조용히 하는 거야. 말썽 안 나게 애들 단속 잘하고.
염려 놓으십시오.
박태수라는 친구 소식을 들었습니까?
아니, 저 지금 삼청교육대
그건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고는 근로봉사대인가 어디로 갔다고 들었습니다.
어디로 배치됐는지 아십니까?
그것까지는 모르고요. 아실 필요가 있다면 제가 알아봐 드릴까요? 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알아봐 드려야죠.
그래 주시겠습니까?
아니, 근데 회장님께서 알아보라고 그러시던가요?
되도록 빨리 대답을 듣고 싶군요.
예, 그러지요.
이 부장 맞죠?
아이고, 참 부끄럽게 왜 자꾸 그러십니까?
요즘 윤 회장님께서 총회를 하신다고.
예, 뭐 능력껏 하고 있습니다.
이 오랜만에 옛 친구를 만났는데 분위기가 서먹서먹하구만.
아이고, 제가 자주 찾아뵙고 인사라도 드려야 되는데 죄송하게 됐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 무슨 장사하러 만난 사람 같잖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 참.
이제 이 부장도 뒷골목에서 나왔잖아. 환한 대로 나왔으면 높은 데를 쳐다봐야지. 가볼까?
예?
이제까진 돈이 최고인 줄 알았지. 돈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돈맥을 받쳐줄 인맥. 인맥. 알아?
쉽진 않을 거야. 상대는 총을 갖고 있어. 그래. 어쩌면 그래서 가능할지도 몰라. 총을 가졌기 때문에 안심을 하고 있을 테니까. 부탁이네. 나가려거든 형님을 모시고 나와줘.
돈을 갚으려면 일을 시작해야지.
내일부터 시작할 거예요.
어, 그래? 그거 좋지.
맨 밑에 일부터 하고 싶어요. 카지노 청소일도 좋고 술 나르는 일도 좋아요. 그렇게 시작해야 제대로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빠가 그림을 그리겠다면 저라도 아버지 옆에 있어야 할 거예요. 그렇게 하겠어요.
그래, 그게 내가 바라는 바지. 그런데 이유가 뭐냐?
태수 씨를 빼내주세요. 태수 씨 그렇게 한 거 아버지가 시킨 거죠. 다신 안 만나겠어요. 약속 드릴게요. 저 약속하면 지켜요. 대답해 주세요. 아버지가 시킨 일이죠.
그래, 내가 시켰다.
아버지를 절대 용서할 수 없을 거예요.
용서도 힘이 있어야 돼. 넌 힘이 뭔지를 배워야 될 게다.
태수 씨가 나오면 나온 걸 보고 일을 시작할 거예요.
그렇지. 거래는 그렇게 하는 거야.
유비가 가진 게 뭐가 있나? 머리로 치면 멍청이고 힘으로 치면 굼벵이지. 근데 딱 하나, 보수의 자격을 갖고 있었던 거야. 뭐냐? 덕이야, 덕. 응?
형님,
덕치가 제일로 무섭다 이거야.
태수가 형님을 모실 겁니다. 전
군사정치란 거 대단해 보이지? 천년만년 갈 것 같지? 아니야, 얼마 못 가. 두고 봐.
여기서 나가는 걸 원치 않으십니까? 여기 계속 계실 겁니까?
난 예전 같지가 않아. 자네들에게 짐만 될 거야.
됐습니다. 없던 일로 하죠. 어차피 살아나갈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어쩌면 형님은 그쪽을 원하실 거라고요. 이런 식으로 더 이상.
더 이상 추해지기 전에 차라리 그쪽을 원할 거다.
예.
맞아. 그게 내가 원하는 거야. 인재는 나와 한형제라 치고 태수한테 미안해서 어쩐다.
어차피 저 환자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빚을 갚을 수가 없을 거다.
뭐야? 탱크! 탱크! 탱크!
이쪽입니다. 부러진 것 같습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아, 이봐. 부탁있어.
괜찮을 겁니다. 여기 벗어난 대로 병원을 찾아보겠습니다.
내 부탁 들어주겠나?
내 애들을 만나게 되고 말이야. 그 얘긴 하지 말아줘. 내가 개처럼 기었던 거, 개처럼 꼬리치고 짖은 거. 아들이 있어. 그놈을 만나주겠나? 그놈에게 이걸 얘기해줘. 아버진 죄값을 받았다고. 평생 벗을 짓 많이 했어. 남은 눈에 피눈물 나게 하고 더러운 병신놈 아들. 그 값을 받고 있는 거야. 내 아들놈은 절대 나처럼 살면 안 돼.
이봐! 이봐, 자네! 야! 잡아!